현역 트로트 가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현역가왕은 시작부터 큰 화제를 모으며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뛰어난 실력으로 매회 참가자들 한 명 한 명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마이진이 현역가왕을 만나 제대로 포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무대를 할수록 더욱 탄탄해진 가창력, 무르익은 무대 매너, 다양한 매력을 뿜어내는 비주얼까지 현역가왕과 찰떡 케미를 선보이며 리즈시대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남진으로부터 노래 잘한다는 칭찬을 받을 만큼 시원한 보이스를 바탕으로 한 완성형 트롯 디바로서 인정받았습니다. 무대는 물론이고 경연 자체를 즐기는 프로다움으로 눈을 뗄 수 없는 무르익은 무대 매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 미션에서 애교 넘치는 여성스러운 매력과 더불어 터프한 보이스 매력까지 물오른 팔색조 매력을 발산해 시청자들을 흐뭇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 주차 공개된 랭키파이의 트롯 가수 트렌드 지수 분석 결과 놀라운 상승세를 기록하며 삼 위에 랭크되어 현역가왕을 통해 전성기를 열었다는 평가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도 뚜렷하게 그 화제성을 증명하고 있는데요. 삼 주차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십 위로 순위에 들었던 마이진은 사 주차에서 줄고 삼 위를 차지하던 마리아를 뛰어넘어 삼 위까지 진출했습니다. 특히 팀 미션에서 대장을 맡은 마이진은 그 역할을 확실하게 해냈습니다. 대장 마이진과 유민지, 요요미, 김다현, 리는 옥구슬 아씨들로 나섰는데요. 리는 공연 베테랑답게 팀원들을 든든하게 이끌었지만 트로트 가수들 특유의 높은 텐션에 녹아들지 못하고 당황하는가 하면 단체 안무 역시 힘들어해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다섯 사람은 낭낭 십팔 세에 이어 일일이 맘보로 깜찍한 매력을 자랑하더니 불놀이야로 갑자기 분위기를 확 바꿔 카리스마를 발산해 이게 되네 라는 감탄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리는 특별 게스트 손태진과 이별을 부르며 여러가지 감정이 스치는 듯 눈시울을 적셔 모두를 뭉클하게 했습니다. 마스터들은 지금까지 중 가장 짜임새가 좋았다. 희로애락이 다 들어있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이들은 연예인 평가단 점수 백구십오 점을 받으며 일 위를 쟁탈해 환호를 내질렀습니다. 대장전에서 마이진은 중간 점수 일 위의 자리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또 다른 부담감을 안고 무대 위에 섰습니다. 마이진은 팀원들을 위해 무려 이십오 장 송판 깨기에 도전했지만 실패를 거듭했고 그럼에도 계속해서 송판을 내리치는 불굴의 의지로 팀원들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마이진은 여기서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전에 없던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고 퍼포먼스를 굉장히 잘한다, 웨이브가 굉장히 부드럽다는 칭찬과 함께 백팔십사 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본선 이 차전 최종 결과 발표가 이어졌고 최종 일 위는 옥구슬 아씨들이, 이 위는 디빔걸스, 삼 위는 공공칠 밴드걸, 사 위는 핫칠리, 오 위는 이기자 시스터즈가 차지했습니다. 일 위 옥구슬 아씨들 멤버 마이진, 린, 김다현, 요요미, 유민지는 다음 라운드 직행을 결정지었는데요. 결과를 본 멤버들은 눈물을 보였고 김다현은 마이진 언니가 무대를 잘해준 것만으로도 너무 기뻤다. 그런데 일 등 주셔서 너무 좋고 언니들하고 헤어지기 싫었는데 안 헤어질 수 있어서 좋다. 고맙습니다라고 펑펑 울면서 소감을 말해 모두가 기특해 했습니다. 린 역시 너무 노력하고 자기 일을 사랑하는 멋진 동생들을 만나서 정말 많이 배웠다. 정말 감사하다며 오열해 뭉클하게 했습니다. 이어서 마이진은 일 등하면 진짜 안 울어야지 했는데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매회 화제를 모으고 있는 마이진을 향한 관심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요. 마이진의 본명은 김화진으로 천구백팔십육 년생입니다. 마이진은 이천팔 년 독도가요제 대상과 이천십 년 향토가요제 금상을 수상하고 이천십삼 년 디지털 싱글 앨범 짝사랑하나봐로 정식 데뷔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나는 트로트 가수다, 트롯 전국체전 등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독보적인 가창력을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마이진은 처음에는 마야나 이선희처럼 시원한 창법의 발라드 가수가 되고 싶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한 인터뷰에서 처음엔 트로트가 싫었다. 그러나 점차 인생의 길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있는 트롯의 매력에 빠지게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보이시한 외모 탓에 성별을 오해받기도 했는데요. 이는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오랫동안 하고 부모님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진이라는 예명은 국민의 진이 되고 싶다는 뜻에서 가지고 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마이진은 국민들이 나를 좀 더 많이 편안하게 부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마이진, 그래서 여러분들의 정말 찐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에 라고 직접 이름을 정한 이유를 전했습니다. 또한 시원시원한 가창력이 강점인 것에 대해 마이진은 요즘 같은 시대에 좀 시원시원한 창법으로 여러분께 트로트를 보내드리다 보니까 좀 그런 면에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성격은 더 시원시원해요. 라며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데뷔 십 주년이었던 이천이십이 년의 인터뷰를 한번 살펴보며 그녀가 걸어온 가수의 길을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당시 마이진은 인터뷰에서 가창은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가수는 많지 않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마이진은 가수라면 히트곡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죽기 전 히트곡 열 개는 만들고 싶다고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데뷔 십 년 차를 맞은 마이진은 인터뷰 내내 눈빛을 반짝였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끊임없이 어필하려 했기 때문인데요. 밝으면서 또 진중한 목소리로 음악에 대한 고민과 목표를 설명했고 동시에 팬에 대한 사랑을 진하게 드러내 이목을 끌었습니다. 마이진은 네 살에 태권도를 시작해 대학생 시절까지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노래를 부르고 무대에 오르는 걸 좋아했지만 직업으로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느 날 대학교 축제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불렀고 그 이후 가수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이진은 그날 엄청난 희열을 느꼈다. 아직도 그 감정이 생생하다. 바로 대학교 자퇴를 하고 음악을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부모님의 반대도 거셌다고 합니다. 마이진은 안정적인 삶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반대를 많이 하셨다. 살면서 처음 내 마음대로 결정했던 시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데뷔 후 녹록지 않은 현실은 그를 고단하게 만들었는데요. 마이진은 데뷔를 하면 뭐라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 상처도 많이 받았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런 마이진을 일으켜 세운 것은 다름 아닌 팬들이었습니다. 마이진은 열심히 하다 보니까 팬분들이 생기더라. 이분들의 응원이 제일 힘이 됐다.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힘이라며 팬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앞서 나온 이야기대로 사실 마이진은 트롯 가수가 되고 싶었던 건 아닙니다. 마야, 이선희, 인순이처럼 시원한 창법의 록발라드를 부르는 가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마이진은 어쩌다 트롯을 시작하게 됐고 점차 트롯의 매력을 알게 됐다. 트롯의 매력은 인생의 길에 대한 메시지가 많이 담겨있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마이진은 이천이십 년 방송된 나는 트로트 가수다, 트롯, 전국체전 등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독보적인 가창력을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에 마이진은 사실 오디션을 싫어하는 사람인데 사람들에게 잊히지 않기 위해 얼굴이라도 알리자는 마음으로 나갔다. 오디션에서 배운 것이라면 무대에서 갖는 마음의 여유라고 말했습니다. 마이진은 자신의 롤모델로 가왕 조용필을 꼽기도 했는데요. 조용필에 대해 장르를 가리지 않더라. 나도 발라드, 댄스 등 여러가지 도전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조용필 선생님은 노래할 때 소리의 매력이 다채롭다. 아무리 큰 무대도 조용필 하나로 채워진다. 나도 무대에 꽉 채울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마이진은 트롯계에서 보이시한 매력을 가진 가수가 사실 없다. 보이시한 가창력이 나만의 캐릭터이자 강점이라고 생각한다. 보이시한 보컬로 많은 분을 사로잡겠다고 당찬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당시 마이진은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서는 지금보다 확연히 눈에 띄게끔 방송도 많이 다니고 홍보도 계속할 것이라며 청담동 브루스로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도 오르고 싶고 차트 십 위권 내에도 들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울러 마이진이 이런 사람이었어 라고 느낄 수 있게 춤도 보여드리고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고 싶다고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그런 마이진의 목표가 일 년 후 이뤄집니다. 사 주차의 응원투표 순위 삼 위까지 오르며 대중들에게 제대로 눈도장을 찍었는데요. 팀워크에서도 개인 무대에서도 자신의 강점을 살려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현역가왕은 우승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한일전에 나서기 위한 국가대표를 뽑는 경연인 만큼 마이진과 같은 개별 실력도 뛰어나며 리더십까지 갖춘 인물이 꼭 필요합니다. 여기에 인기와 화제성까지 가미되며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데요. 이 기세를 몰아서 마이진은 최후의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꿈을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끝에 빛을 보고 있는 마이진의 활약을 계속해서 기대하며 멋진 무대 계속 보여주기 응원하겠습니다.